네, 오늘 저희가 함께 좀 파고들어 볼 자료, 바로 수면무호흡증 치료의 최신 동향입니다. 이거 뭐 관련 학회 발표 자료도 있고 또 전문가 인터뷰 영상, 최신 임상 연구 기사까지 진짜 흥미로운 정보들을 많이 가져와 주셨네요. 이 자는 동안에 나도 모르게 숨을 멈춘다는 수면무호흡증, 이게 그냥 단순히 코 고는 문제 이게 아니라 되게 심각한 건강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하죠. 오늘 이 자료들 보면서 현재 어떤 치료법들이 주로 쓰이고 있는지, 또 앞으로는 어떤 혁신적인 방법들이 나올지 그 핵심적인 변화들, 네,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요. 현재 그 표준 치료법, 양압기죠. 이 양압기의 최신 소식부터 시작해서 완전히 새로운 방식의 치료기기들, 그리고 아마 많은 분들이 기대하실 것 같은데 그 약물 치료 가능성까지 아주 폭넓게 다루고 있더라고요. 특히 뭐 한국의 건강보험 기준 변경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미국 FDA 승인을 받은 새로운 치료법 소식, 이런 것들은 정말 지금 당장 저희가 좀 주목해야 할 그런 변화들이죠. 그래서 저희 목표는 이 좀 복잡하고 다양한 정보들을 명료하게 정리해서요. 청취자분께서 이 수면무호흡증 치료의 현재 상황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을 좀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중에서 어떤 점이 나한테 중요할 수 있겠다. 또 앞으로 뭘 좀 눈여겨봐야겠다. 이런 감을 잡으실 수 있도록 돕는 데 있습니다.
역시 뭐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그 양압기, CPAP이네요. 잘 때 마스크 쓰고 공기 압력으로 기도를 열어주는 방식. 이게 표준 치료인데 최근에 좀 변화가 있었군요.
그렇습니다. 특히 그 한국 건강보험 정책에서 좀 주목할 만한 변경들이 있었어요. 대한수면호흡학회 자료 보니까 우선 그 처방 기간, 여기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초기 90일 있잖아요, 수면 기간. 그거 지나고 재처방 받을 때 예전에는 딱 3개월 단위로만 가능했는데 이게 2024년 1월부터는 의사 선생님 판단하에 최대 12개월까지 처방 기간 설정이 가능해졌어요.
아, 정말요? 그러면 환자 입장에서는 병원을 좀 덜 가도 되니까 편리해진 측면이 있겠네요. 하지만 뭐 결국 의사의 판단이 중요하다 이 말씀이시군요.
네, 정확합니다. 장기 처방이 가능해졌다고 해서 무조건 길게 받는 게 아니고요. 환자 상태에 따라서 의사의 그 전문적인 판단이 우선되어야 하는 거죠. 아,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과거에는 그 순응 실패하거나 월 사용 시간이 좀 부족하면 180일 동안 재등록이 안 됐거든요. 그 규정이 있었는데 이게 없어졌습니다. 삭제됐어요.
그럼 이제 사용 시간 좀 모자라도 계속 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게 된 건가요?
아, 그건 조금 다릅니다. 그 급여 대상자 자격 자체는 유지가 될 수 있는데요. 실질적인 요양비 지원, 그러니까 기기 대여료 지원 기준은 그대로예요. 월 평균 사용 시간이 2시간 미만이면 만 12세 이하 소아는 제외하고요. 그러면 그달의 대여료는 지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꾸준히 사용하는 게 여전히 중요하다. 이런 메시지죠.
네, 그리고 뭐 입원 기간 중이나 해외 체류 중에 사용하면 요양비 지급 안 된다. 이것도 좀 명확해졌고요.
아하, 편의성은 일부 좀 개선이 됐지만 꾸준히 잘 써야 지원받는다. 이 핵심은 그대로군요. 근데 그 양압기 효과는 좋다고들 해도 매일 밤 마스크 쓰고 자는 거, 아, 이거 힘들어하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 실제 장기 사용률이 뭐 50%도 안 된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뉴스스페이스 기사에서도 지적하듯이 마스크 자체가 좀 불편하고 공기 세구, 피부 자극, 또 기계 소음 이런 것들이 중도 포기의 주요 원인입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이런 불편함을 줄이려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는 거죠.
아, 어떤 식으로 개선되고 있나요? 뭔가 새로운 기능 같은 게 있나요?
우선 그 환자 숨 쉬는 거에 맞춰서 압력을 자동으로 조절해 주는 거, 자동형 양압기 APAP라고 하는데요. 이게 많이 보급되고 있습니다. 톡톡건강TV 영상 자료 보면 그냥 일정한 압력만 계속 보내는 고정형 CPAP보다는 숨쉬기가 좀 더 편안하게 느껴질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또 건조함 막아주는 가습 기능은 뭐 거의 기본이고 오히려 이게 비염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었다는 사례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마스크 쓰면 자동으로 시작하고 벗으면 자동으로 멈추는 기능, 아니면 사용 데이터를 뭐 무선으로 보내서 의료진이 원격으로 관리하는 기능, 이런 편의 기능들이 많이 들어간 모델들이 많아졌습니다.
오, 기능이 많아지면 좀 비싸지는 거 아닌가요? 비용 부담이 커질 것 같은데?
아, 다행히 그 건강보험 적용 덕분에 자동형 양압기 기준으로도 월 한 1만 원대 후반, 그 정도 비용으로 대여가 가능합니다. 뭐 레스메드, 필립스, 레벤슈테인 이렇게 여러 회사 제품들이 있는데 보험 적용 받으면 임대료는 다 똑같이 책정되고요.
그렇군요. 양압기가 좀 불편해서 다른 대안 찾는 분들도 계실 텐데 지금 현재 양압기 말고 다른 치료법들은 어떤 게 주로 쓰이나요?
네, 대표적인 대안으로는 그 구강내 장치, oral appliance라는 게 있습니다. 대한안면통증 구강내과학회 재료를 보니까 주로 아래턱을 살짝 앞으로 당겨서 혀 두 쪽 공간을 넓혀주는 방식, 하악 전방이동 장치라고 하는데요. 이걸 많이 씁니다. 코골이가 심하거나 아니면 경증에서 중등도 정도의 수면무호흡증 환자 또는 뭐 양압기 사용이 좀 어렵거나 원치 않는 분들한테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죠.
아, 그건 아무래도 휴대하기 편하고 쓰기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겠네요. 마스크보다는 덜 불편할 것 같고요.
맞습니다. 휴대성이 좋고 뭐 비침습적이라는 게 큰 장점이죠. 근데 이것도 좀 주의할 점은 있어요. 침 분비량이 좀 변하거나 치아 맞물림 교합이라고 하죠. 거기에 변화가 생기거나 턱 관절이 좀 불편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그 구강내과 전문 치과에서 선생님한테 정확하게 진단받고 제작하고 또 정기적으로 검진 받으면서 관리를 해야 합니다.
아, 그리고 잠자는 자세도 중요하다고 들었어요. 옆으로 누워 자는 게 좋다면서요?
그렇습니다. 그 KBS 뉴스 보도 내용 보니까 똑바로 누우면 중력 때문에 혀랑 턱이 뒤로 밀려서 기도를 막기가 쉬운데 옆으로 누우면 혀뿌리가 옆으로 쏠리면서 기도가 열릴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실제로 옆으로 누워 잘 때 무호흡 횟수가 절반 이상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오, 되게 간단해 보이는데 효과가 있을 수 있겠네요.
네, 특히 뭐 특정 자세에서만 무호흡이 심해지는 분들, 자세 의존성 수면 무호흡증이라고 하는데 그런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좀 비만도가 높은 환자분들은 자세만 바꾼다고 해결되기는 좀 어렵고요. 그래서 체중 관리하면서 양압기나 다른 치료를 같이 하는 게 보통 권장됩니다.
실제 쓰이는 방법들을 쭉 살펴봤는데 이제 좀 미래로 가보죠. 최근에 그 미국 수면학회 같은 데서 정말 흥미로운 신기술들 이게 많이 소개되었다면서요? 꿀잠 튜브 영상에서도 보니까 여러 기기들이 막 나오던데요.
네, 맞아요. 기존 치료법의 한계를 좀 넘어서려는 아주 혁신적인 시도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크게 몇 가지 흐름으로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그 음압, 그러니까 마이너스 압력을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냅이라는 기기가 있는데 이건 입에 마우스피스처럼 물고 있으면 연결된 본체가 음압을 만들어서 혀를 부드럽게 앞으로 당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확보하는 거죠. 중등도 환자에서 호흡장애 지수 AHI를 한 50%에서 70% 정도 개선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비슷한 원리로 턱 아래에 뭘 부착해서 턱이란 혀뿌리를 당기는 형태의 기기도 소개됐는데 이것도 AHI 50% 감소 효과가 있었다고 하고요.
오, 혀를 물리적으로 당겨주는 거군요. 아예 다른 접근으로 신경을 자극하는 방식도 있다고요? 이게 꽤 주목받는 것 같던데요?
맞습니다. 그 신경 조절, neuromodulation 기법이 아주 활발하게 개발되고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설하신경 자극술이고 인스파이어라는 시스템이 잘 알려져 있죠. 이건 이제 턱 아래쪽에 혀를 움직이는 설하신경 주변에 전극을 심고 가슴 피부 아래에는 작은 자극 발생기를 이식하는 방식입니다. 잠잘 때 이 장치가 켜지면 미세한 전류가 신경을 자극해서 혀 근육이 수축하면서 혀를 앞으로 이동시켜서 기도를 열어주는 원리예요. 이게 이미 2014년에 미국 FDA 승인을 받았고요. 미국이랑 유럽 같은 데서는 보험 적용 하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중증 환자에서도 AHI를 50에서 70% 정도 개선하는 효과가 보고됐습니다.
건 진짜 큰 장점이겠네요. 근데 이게 수술이다 보니까 혹시 뭐 위험성 같은 건 없을까요? CPAP의 그 번거로움이랑 수술의 위험성, 이걸 좀 저울질하게 될 것 같은데요.
아, 네, 좋은 지적이십니다. 당연히 모든 수술에는 뭐 감염이라든지 출혈, 신경 손상 같은 잠재적인 위험이 따르죠. 이 HNS 역시 이식한 부위가 좀 불편하다거나 일시적으로 혀 근력이 좀 약해진다거나 하는 부작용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의 상태, 또 선호도, 수술 위험을 얼마나 감수할 의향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아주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합니다. 또 아주 심하게 비만하거나 뭐 특정 자세에서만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라 어떤 자세로 자도 무호흡이 심한 경우에는 효과가 좀 제한적일 수 있다. 이런 단점도 고려해야 하고요.
그래서 이제 양쪽 설하신경을 동시에 자극하는 제뉴 시스템 같은 이런 한계를 좀 극복하려는 새로운 시스템들도 개발되고 있는 거고요. 아까 그 꿀잠 튜브에서는 테슬라 장치라는 이름으로 비슷한 원리, 외부 자극기 쓰고 턱 아래 전극 넣는 기기도 언급됐는데 이 명칭은 그냥 영상 내용을 그대로 전달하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신경 자극 말고 혀 근육 자체를 단련시키는 기기도 있던데요. Excite OSA라고? 이건 좀 방식이 다르죠?
네, 그건 좀 다른 접근인데요. 근기능요법에 기반한 겁니다. 깨어있을 때 하루에 한 15분 정도 입에 물고 있으면 기기에서 나오는 전기 자극이나 진동이 혀 근육을 운동시켜서 강화하는 효과를 내는 거예요. 근육이 좀 튼튼해지면 잠자는 동안 혀가 뒤로 덜 처지니까 기도 폐쇄를 줄일 수 있다, 이런 원리죠. 경증이나 중등도 환자에서 HAI 50% 이상 개선 효과가 보고됐고 미국에서는 의사 처방이 필요한 의료기기입니다.
아, 이것도 흥미롭네요. 그럼 그 숨을 내쉴 때 저항을 주는 방식은 어떤가요? 코에 끼우는 거.
네. 그건 호기말 양압 EPAP 기기라고 합니다. 콧구멍에 작은 밸브 장치를 삽입하는 건데요. 숨을 들이쉴 때는 공기가 그냥 자유롭게 들어오고 내쉴 때 밸브가 약간 저항을 만들어서 기도 안에 압력을 유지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기도가 좁아지는 걸 막아줍니다. 봉고 같은 제품이 지금 나와 있긴 한데 과거에 비슷한 제품들 뭐 프로벤트나 세라벤트 같은 것들은 단종된 사례도 있습니다. 이 방식은 주로 그냥 단순 코골이나 아주 경미한 수면 무호흡증에 좀 제한적으로 효과가 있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이게 다 폐쇄성 수면 무호흡증 이야기 같은데 혹시 그 뇌의 문제로 숨쉬기 노력이 없어지는 중추성 수면 무호흡증 환자를 위한 기술도 있나요?
네, 있습니다. 횡격막 신경자극술 PNS라는 기술이고 리메드 시스템이 2017년에 미국 FDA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 기술은 그 뇌에서 호흡 신호를 제대로 못 보내는 중추성 수면무호흡증 CSA 환자가 대상입니다. 횡격막을 움직이는 신경을 직접 자극해서 강제로 호흡을 유도하는 방식이죠. 특히 심부전을 동반한 CSA 환자의 경우에는 기존 양압기 치료가 심장에 좀 부담을 줄 수 있는데 이 PNS는 그런 부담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드물게는 양압기 치료 후에 오히려 CSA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 HNS랑 PNS를 같이 써서 치료한 사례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양한 기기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 하나는 단순히 외부에서 공기를 불어넣는 양압기랑은 좀 다르게 많은 신기술들이 우리 몸의 신경이나 근육을 직접 조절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즉, 외부의 힘에 의존하기보다는 우리 몸의 시스템을 활용해서 기도를 유지하려는 뭐랄까 치료 철학 자체의 변화를 좀 엿볼 수 있는 거죠.
아, 그렇네요. 기기들이 점점 더 정교해지고 몸의 시스템을 활용하는 쪽으로 진화하는군요. 하지만 뭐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건 알약 하나로 해결, 이거일 텐데요.
이것도 좀 현실이 되어가고 있나요? 뉴스스페이스 기사나 학회 자료 보면 기대감이 엄청 크던데요.
네, 그야말로 알약혁명 이렇게 부를 만한 움직임이 아주 활발합니다. 양압기의 그 불편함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경구용 약물 개발에 대한 기대가 크고요. 실제로 주목할 만한 임상 결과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오, 어떤 약들이 있나요? 좀 구체적으로 알려주시죠.
우선 미국 에피니메드라는 회사가 개발 중인 AD109라는 약이 있는데요. 이게 3상 임상에서 꽤 긍정적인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 약은 아록시부티닌과 아토목세틴 이 두 가지 성분을 합친 복합제인데요. 자는 동안에 혀를 움직이는 신경, 설하신경이랑 상기도 근육의 긴장도를 높여서 잠자는 동안 기도가 쉽게 좁아지거나 막히는 걸 방지하는 원리입니다. 최근에 발표된 두 건의 3상 임상에서 가짜약, 위약이랑 비교했을 때 AHI를 약 47%에서 56%까지 상당히 의미 있게 감소시켰고요. 부작용도 대부분 경미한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2026년 초에 FDA 신약 허가 신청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네요.
와, 50% 이상 감소 효과면 정말 대단한데요? 거의 뭐 양압기 효과에 근접하는 수준 아닌가요? 상용화가 정말 가까워진 느낌입니다. 또 다른 약도 있나요?
네, 호주의 인케넥스라는 회사가 개발 중인 IHL4EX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건 드로나비놀과 아세타졸아미드라는 성분의 복합제인데 뇌의 호흡 중추하고 기도 근육 기능에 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임상시험에서는 AHI를 최대 83%까지 감소시켰다는 정말 놀라운 보고가 있었고요. 환자들의 그 삶의 질 지표도 개선됐고 심각한 부작용 없이 내약성도 좋았다고 합니다. 이 회사는 아예 전 세계 표준 치료제를 목표로 개발 중이라고 하고요.
오, 이 두 약은 들어보니까 체중 감량이랑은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것 같네요. 그럼 살이 찌지 않은 사람들의 수면무호흡증에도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군요.
맞습니다. AD519랑 IHL4EX는 체중과는 무관하게 상기도의 그 신경근 조절이나 호흡 중추에 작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거랑은 또 별개로 최근에 비만 치료제가 수면무호흡증 치료제로 추가 승인을 받은 사례도 있어요. 일라이릴리사의 젭바운드, 성분명으로는 티르제파타이드인데요.
아, 그 약 요즘 정말 핫한 그 비만 당뇨 치료제 아닌가요? 그게 수면 무호흡증에도 쓰이는군요.
네. GLP-1이란 GIP라는 호르몬에 동시에 작용하는 약물인데 비만을 동반한 중등도 이상 폐쇄성 수면무호흡증 환자를 대상으로 한 임상에서 AHI를 평균 25에서 29 정도 상당히 유의미하게 감소시키는 효과를 보여서 FDA로부터 추가 적응증을 승인받았습니다. 물론 이 약의 그 강력한 체중 감량 효과가 주된 기전일 수 있겠지만요. 연구자들은 이 GLP-1 계열 약물 자체가 체중 감소 외에도 뭐 염증을 줄인다거나 다른 경로를 통해서 수면 무호흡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도 지금 탐색하고 있습니다.
뭐 리라글루타이드, 삭센다나 세마글루타이드, 위고비 같은 다른 GLP-1 약물들도 관련 연구가 진행 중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제 약물 치료도 단순히 증상 완화를 넘어서 수면 무호흡증의 그 다양한 원인 기전을 표적으로 삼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어떤 약은 근육톤을 조절하고, 어떤 약은 호흡 중추에 영향을 미치고, 또 어떤 약은 비만과 연관된 요인을 개선하고. 이게 뭘 의미하냐면 미래에는 개인의 수면 무호흡증 유형에 따라서 약물을 맞춤 처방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준다는 거죠.
와, 정말 흥미로운 발전이네요. 이렇게 치료 옵션이 점점 다양해지고 있지만 결국 나한테 맞는 치료를 받으려면 정확한 진단, 이게 필수적이잖아요. 근데 그 병원에서 하룻밤 자면서 하는 검사, 수면다원 검사라고 하죠. 그게 좀 번거롭다는 인식이 있어요.
근육 긴장도, 심전도, 호흡기류, 산소 포화도 등등 아주 다양한 생체 신호를 측정합니다. 가장 정확하고 포괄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은 있는데 말씀하신 대로 낯선 환경에서 자야 하고 온몸에 센서를 붙여야 하고 좀 불편함이 있죠. 그리고 서울대 어린이병원이나 대한안면구증 구강내 과학회 자료 보니까 2018년에 건강보험 적용되고 나서 검사 수요가 확 늘면서 우리나라에서는 검사 대기 기간이 뭐 3개월에서 길게는 6개월까지도 걸리는 경우가 생겼다고 합니다.
6개월이나 기다려야 한다면 진단 자체가 너무 늦어질 수 있겠네요. 이거 대안은 없나요?
그래서 대안으로 나온 게 집에서 하는 간이 수면 무호흡 검사 HSAT입니다. 병원에서 와치팩 같은 휴대용 검사기기 사용법을 배우고요. 집에서 잠잘 때 직접 착용하고 측정하는 거예요. 다음날 기기를 반납하면 결과를 분석해주는 방식이죠. 병원에서 자는 불편함도 없고 긴 대기 시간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 집에서 한다니 확실히 편하겠어요. 그럼 이걸로 그 병원 검사, PSG를 완전히 대체할 수는 없는 건가요?
아, 아직은 좀 한계가 있습니다. HSAT는 주로 호흡 관련 지표랑 산소 포화도, 맥박수 정도를 측정하기 때문에 뇌파나 수면 단계까지 보는 PSG보다는 정보량이 적어서 정확도가 좀 낮을 수 있어요. 특히 다른 수면 질환, 뭐 주기성 사지 운동증 같은 게 의심되거나 심혈관 질환, 신경근육 질환 같은 동반 질환이 심한 경우에는 PSG가 권장됩니다. 그리고 또 현재 우리나라 건강보험 기준으로는 HSAT 결과만 가지고는 양압기 치료 보험급여를 받을 수가 없어요. 반드시 PSG 결과가 필요합니다.
아, 그렇군요. 진단도 점점 간편해지는 추세인 것 같긴 한데 최근에는 인공지능, AI를 이용해서 훨씬 더 간단하게 위험도를 예측하는 기술도 개발되었다면서요.
맞습니다. 그 IBS 기초과학연구원 카이스트, 삼성서울병원 공동연구팀이 개발한 슬립스라는 웹 기반 알고리즘이 바로 그겁니다.
IBS 보도자료에 따르면 이건 뭐 별도의 기기도 필요 없고요. 웹사이트 www.sleepmat.com 여기에 접속해서 진행합니다.
웹사이트에서요? 어떻게 하는 건데요? 병원 안 가도 되는 거예요?
네, 집에서 그냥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접속해서요. 나이, 성별, 키, 체중 같은 기본 정보 입력하고 수면과 관련된 아주 간단한 9가지 질문에 답하기만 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뭐 최근 2주간 잠들기 어려웠나, 잠을 유지하기 어려웠나, 아침에 원하는 시간보다 일찍 깼나, 코골이가 심한가, 뭐 이런 질문들이죠.
고작 9개 질문으로 뭘 알 수 있죠? 그거 좀 신뢰할 만한가요?
아, 근데 놀랍게도요. 연구 결과를 보면 이 9가지 정보만으로 만성 불면증, 그리고 수면호흡장애, 수면무호흡증 포함, 또 이 두 가지가 복합된 경우의 위험도를 약 90%의 정확도로 예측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왜 가능하냐면 약 5천 명 정도의 실제 수면 다원 검사 결과를 AI가 학습해서 개발한 모델이기 때문이에요. 기존의 비슷한 screening 도구들보다 문항 수는 적은데 예측 정확도는 오히려 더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90% 정확도라니, 와, 정말 대단한데요. 그럼 뭐 병원 가기 전에 자가점검용으로 한번 해보거나 아니면 건강검진 같은 데서 선별검사로 사용하면 정말 유용하겠어요. 근데 다만 뭐 결과가 안 좋게 나오면 괜히 불안감만 커지는 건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그럴 수 있습니다. 충분히요. AI 예측은 어디까지나 위험도를 알려주는 거지 확진은 아니거든요. 따라서 결과가 좀 높게 나왔다고 해서 너무 불안해하기보다는 아, 내가 좀 주의해야겠구나. 전문가랑 상담해서 필요하면 정확한 진단, PSG 같은 을 받아봐야겠다. 이런 계기로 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분명히 병원 방문의 문턱을 낮추고 조기 진단에 기여할 잠재력이 아주 큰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와, 오늘 정말 방대한 내용을 다뤘네요. 양압기 보험 기준 변화 같은 아주 현실적인 부분부터 시작해서 구강 내 장치, 자세 치료, 그리고 음압기기, 신경 자극술 같은 첨단 기기들, 또 먹는 약이라는 새로운 희망, 간편해진 가정용 검사, 심지어 AI 진단까지. 아, 이 수면무호흡증 분야가 정말 역동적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네, 특히 좀 주목할 점은 기존 표준 치료법인 양압기의 한계를 극복하려는 다각적인 노력과 함께 약물이나 신경조절처럼 완전히 새로운 패러다임의 치료법들이 구체적인 임상 데이터로 그 가능성을 증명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진단 분야에서의 AI 활용 역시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상태를 좀 인지하고 적절한 관리로 나아가는데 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렇게 기술이 계속 발전하면 언젠가는 정말 잠잘 때 그 불편한 마스크 대신 자기 전에 알약 하나 톡 털어 넣거나 아니면 뭐 작고 간편한 장치를 잠깐 붙이는 것만으로 수면무호흡증을 관리하는 날, 이게 올 수도 있겠군요.
네, 충분히 현실 가능할 미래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오늘 저희가 살펴본 것처럼 수면 무호흡증이라는 게 그 원인이나 양상이 개인마다 정말 다양하거든요. 뭐 비만 때문일 수도 있고 턱 구조 때문일 수도 있고 신경 조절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미래에는 아마 만병통치약 같은 딱 하나의 해결책보다는 정확한 진단 그리고 AI의 분석 이런 걸 통해서 개인의 특성, 뭐 비만 여부라든지 무호흡 유형, 해부학적 구조, 동반질환 이런 것들을 면밀히 파악하고요. 거기에 맞춰서 가장 효과적인 치료법들, 예를 들면 뭐 특정 약물이랑 특정 기기를 조합한다든지 아니면 생활습관 개선 프로그램을 같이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최적으로 조합하는 소위 초개인화된 맞춤 치료, 이게 핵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청취자분께서는 한 10년 뒤에 수면 무호흡증 치료가 어떤 모습일 거라고 상상하시나요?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남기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오늘 정말 깊이 있는 분석과 전망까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자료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편안한 밤 보내시길 바랍니다.